자, 여러분들 잘 보세요. 아이고. 자, 여러분들 일단 먼저 얘를 볼게요. 얘. 자, 얘를 보시면요. 얘를 보시면요. 뭐를 뭘로 치환해야 돼요?
이엑스 제곱은 T로.
그렇죠. 이엑스 제곱을 t라고 치환을 하셔야 되겠죠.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그럼 봐봐. 얘가 어떻게 됩니까? 얘가 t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에이티 플러스 b가 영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 다음에 보시면 알겠지만은 이게 어떻게 바뀌어야 돼요? t가 어떻게 돼요?
T가
이분의 일보다 작아야 되겠죠.
이분의 일
여기까지 이해가요? 그 다음에 t가 어떻게 돼요?
사보다
사보다 크다. 여러분들 방정식 x에 대한 부등식에서 어 뭐 x에 대한 부등식에서 t에 대한 부등식으로 바뀌면 그것도 x에서 t로 당연히 따라서 바뀌어야 된다라고 했었죠. 여기까지 이해가 간 거야. 갑니까? 자, 여러분들 이제 여기서 잘 보세요. 봐봐. 자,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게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잘, 잘 들어보세요. 첫 번째는 그림으로 볼게요. 첫 번째는 그래프. 자, 여러분들 이거는 배웠던 것만 다시 잘 생각해 봅시다. 자, 얘가 아래로 볼록이겠죠? 여기까지 이해갔습니까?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축이 있을 거예요. 여기까지 오케이? 자, 여러분들 영보다 크다라는 건 영보다 크다라는 건 뭐 위야? 축 위를 의미합니다. 영보다 크다라는 건 축 위를 의미를 해요. 그러니까 여기 이 그래프에서 축 위인 데가 여기랑 여기일 거 아니에요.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그럼 봐봐. 지금 문제에서 보시면 t가 이분의 일보다 작고 t가 사보다 크다라고 했죠. 그럼 여기가 누구여야 되는 거야? 이분의 일이어야 돼요. 그래야지 t가 이분의 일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 다음에 t가 여기가 몇이 나와야 돼요? 사가 나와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나오면서 이런 그림이 그려진다라는 겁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얘가 즉 다시 말하면요. 이게 무슨 뜻이냐? 이게 t제곱 플러스 에이티 플러스 b가요. 사실 이게 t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 다음에 t의 마이너스 사 이런 식의 그래프가 그려져야 된다라는 소리야. 이런 식의 식으로. 여기까지 오케이? 아니면은 여러분들 방정식으로 보셔도 됩니다. 봐봐. 두 번째 방정식으로 본다라고 하면은, 아니 부등식으로 본다고 하면은, 자, 여러분들 봐보세요. t가 이분의 일보다 작아야 되고요. t가 사보다 커야 돼요. 근데 여러분들 이거 어떤 방정식의 어떤 부등식의 값이 이렇게 나오죠? 일단 사이수 바깥수, 바깥수죠. 그럼 봐봐. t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다음에 t가 t 마이너스 사 이렇게 쓴다면 이게 사이수 바깥수, 바깥수니까 영보다 어때야 돼요?
커야
영보다 커야 되죠. 여기까지 오케이? 이런 식이 나와야 되거든요. 얘가 지금 뭐라고요? 얘가 얘라는 거야. 지금 이게 t제곱 플러스 에이티 플러스 b가 영보다 크다. 얘가 얘랑 똑같아야지 이런 해가 나오겠죠. 반대로 말하면은. 여기까지 이해하십니까? 아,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풀이는 방정식을 풀 거거든요. 자, 방정식을 풀게요.
봐봐. t제곱 플러스 에이티 플러스 b는요, t 마이너스 이분의 일과 t 마이너스 사 이거랑 똑같아야 되는 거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냥 다시 말하면요, 이걸 는 영이라고 했을 때 두 근이 누구랑 누구?
일
이분의 일이랑 사여야 된다라는 소리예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니까 이제 뭘 써야 돼요, 여러분들?
합 근과계수
근과계수를 써야 되죠. 합차하기보다는 근과계수. 여기까지 오케이? 어, 소은아 뭘 써야 된다고요? 근과계수 써서 풀었어요? 아니야? 근과계수 불러봐, 소은아.
이분의 일 플러스 a 마이너스 a 이분의 일 곱하기 사분의 이.
그 다음 이렇게 나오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아, 그래가지고 즉 해가지고 a는 마이너스 이분의 구고요. 아, b는요 이가 나옵니다. 이렇게 푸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이해 가는가요? 갑니까? 여러분들 오케이? 어, 자, 여러분들 일단은 잘 봐주세요. 이해 가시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백십이 번에 이 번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잘 보세요. 잘 봐, 날 봐, 날 봐, 날 봐. 뭐 여러분 또 똑같죠? 여기에서 뭐 해야 되겠어요? 날 봐. 여기서 뭐 해야 돼?
삼분의 x를 t로 치환해.
아, 잠깐, 여기 문제에서 내가 깜빡 안 썼네. 모든 실수 x에 대해서라고 되어 있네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게 이렇게 되었어요 라고 돼 있죠. 여기까지 오케이? 아, 삼분의 일의 x제곱을 t라고 치환할게요. 아, 그러면 즉 얘가 t제곱 플러스 얘가 몇이냐?
육.
육 티.
육 티죠? 오케이. 육 티 플러스 k 플러스 일이 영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이렇게 나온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 가능한가요? 갑니까? 자, 이렇게 했을 때 당연히 가로치고 뭐라고 돼요? 여기?
t가 영
t가 영보다 클 때요. t가 영보다 클 때. 여기까지 이해 가십니까? 그럼 봐봐. 얘를 그려야 되겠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은 아래로 볼록한 그림이 나오겠네요. 여기까지 이해 가능한가요? 갑니까? 자, 여러분들 그 다음에 여기 무슨 축?
t축.
t축이죠. 아, 여기가 몇이라고요?
여기가 마이너스 육.
음. 마이너스 삼 나오죠. 여기까지 오케이? 마이너스 이분의 b 좀 외워.
아,
어, 마이너스 이분의 육 해가지고 삼. 여기까지 오케이? 마이너스 삼. 자, 그런데 내가 이거 이 하얀색 선 다 필요하다고 하면 일부만 필요하다고.
일부만.
일부만 얼마만큼 일부?
그 영보다 큰.
그렇죠. t가 영보다 클 때라고 돼 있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봐봐. 얘가 여기 t가 영이 여기쯤 있겠죠. 영보다 큰 부분에 대해서 이만큼만 필요한 거야. 여기까지 이해 가는 거야. 갑니까? 자, 그럼 봐봐. 여기가 이게 등호가 붙죠.
여러분들 영을 포함하지 않으니까 여기가 이렇게 비어져 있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 가안가? 가요? 자, 여러분들 그럼 봐봐, 봐봐, 날 봐, 날 봐, 날 봐, 날 봐. 여러분들 이게 조금 어렵거든요? 잘 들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 빨간색 부분이, 이 빨간색 부분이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으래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봐봐. 이 점 있죠, 이 점. 영, 영 대입하면 몇 나오냐? k 플러스 일. 이렇게 나오거든요. 여러분들 이해하시죠? 그랬을 때 이 k 플러스 일이 어떻게 돼야 되겠어요?
영보다 크거나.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돼. 여기까지 이해 가한 거야. 소은아 이해 가한가? 이해 가한가? 빨리 대답해. 자, 봐봐. 여기 이렇게 함수가 있는데 지금 내가 여기에서 영일 때를 기점으로 이만큼만 필요한 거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봐봐. 내가 만약에 t축을 이렇게 그렸어요. 여기 이렇게 축이 그렸어요. 그럼 얘는 항상 영보다 큰 거야? 이 빨간색 영역에 대해서? 영보다 크지 않죠? 얘 영보다 크다는 건 축 위에 있으라는 건데 여기 보시면 이 빨간색 축 아래에 있는 부분 있죠? 있으면 돼, 안 돼? 안 돼요. 축 영보다 크다는 건 축 아래에 있, 축 위에 있으라는 거야. 축 아래에 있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럼 t축을 이거를 얘 이렇게 있으면 안 돼요. 그러면은 t축을 점점 아래로 내리겠죠. 얘가 오케이? t축을 점점 아래로 내려서 자, 이렇게 지나가면 돼요, 안 돼요? 정확하게 이 점을 지나갔어요. 돼요, 안 돼요?
돼. 돼요.
되죠. 이때는 이 값이, 그러니까 이 빨간색이, 이 빨간색이 축 위에 있잖아요. 얘가 오케이? 그래가지고 지금 k 플러스 일이, k 플러스 일이 영일 때도 되긴 해요. 오케이? 근데 축이, 축이 이렇게 더 아래로 내려갔어. 아니, 축이 이렇게 더 아래로 내려갔어요. 돼요, 안 돼요? 되죠? 그렇다는 건 즉 여기 이 y좌표, 즉 k 플러스 일이 영보다 크다라는 소리예요. 이해가시죠? 오케이? 그리고 등호까지 붙어도 됩니다. 그래서 식이 이렇게 되고요. 그래서 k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이렇게 나오는 거야. 여기까지 오케이? 자, 경미야, 여기에서 당연히 판별식이 쓰이겠어요, 안 쓰이겠어요? 당연히 일도 안 쓰여요. 문제에서 판별식을 왜 쓰는지를 판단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결국엔 다 그래프 그림이에요. 다 그래프 그려서 풀어요. 웬만하면 전부 다 진짜 제발 그래프 그려. 알겠죠? 어, 내가 몇 번 말한다. 제발 그래프 그려서 풀어. 도나 그래프 그려서 풀었어.
네.
자, 여러분들 날 보세요. 백십이 번에 삼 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봐봐. 자, 여러분들 일단 날 봅시다. 자, 날 봐, 날 봐, 날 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 식이 성립해야 돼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일단은 뭐 해줘야 되겠어요?
밑을
밑을 통일시켜줘야 되겠죠? 오로 오분의 일로.
오
오로 통일시키는 게 편하죠? 뭐 오분의 일로 통일시켜도 풀리긴 풀립니다. 그럼 얘가 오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니까 그럼 즉 얘가 오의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엑스가 오의 이엑스 플러스 이케이 이렇게 되겠죠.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왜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엑스 아니에요.
어, 마이너스 이엑스죠.
자, 여기까지 이해가시죠? 됐습니까? 자, 여러분들 그랬을 때 그러면 이제 지수방정식 이거 식을 바꿔야 되겠죠? 어떻게 바꿔요? 불러.
마이너스 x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엑스가 그 다음에 이엑스 플러스 이케이입니다. 이렇게 식이 바뀌겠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 다음에 이 방정식이, 이 부등식이 어떻게 성립해라? 어떻게 성립하라고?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게 무조건 성립해야 돼요. 여기까지 오케이? 자, 여러분들 여기까지 이해 가는 거야. 갑니까? 자, 여러분들 그러면은 일단 얘를 이항할게요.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마이너스 이케이가 영보다 작다 이렇게 되잖아요. 여기까지 오케이? 예, 여러분들 그냥 이 상태로 그냥 그림, 아 그냥 마이너스 처리하자. 자, 얘가 영보다 커야 돼요. 자, 여기까지 얘 가는가? 어떻게 영보다 커야 된다고요? 어떻게 영보다 커야 된다고?
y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영보다 커야 된다니까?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얘가 영보다 커야 돼요. 여기까지 오케이? 자, 그러면은 봐봐 봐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영보다 크려면요, 얘는 x 그래프를 그릴 건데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
아래로
아래
아래로 볼록하겠죠. 아래로 볼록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때가 누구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요 이렇게 나오겠죠. 여기까지 이해하십니까? 자, 요번에는 이 하얀색 다 필요해? 아니면 일부만 필요해?
다 필요해.
그렇죠. 요번에는 x 뭐 치환한 거 없어요. 여기까지 오케이? 이 하얀색이 다 필요한 상이야. 이게 다 필요한데 얘가 영보다 다 커야 된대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은 그러면은 어느 점을 봐야 될까? 물론 판별식 써도 되죠. 이거 푸는 방법은 두 가지야. 첫 번째, 꼭지점을 써도 됩니다. 자, 이 점이 몇 과 몇이야?
마이너스 이
이, 마이너스 이 콤마 대입하면은 아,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이케이죠?
이 케이
이렇게 나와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봐봐. 얘가 이렇게 여기 아래로 내려가면 돼요? 안 돼? 이렇게 딱 닿아도 돼요? 안 돼?
음.
닿아도 안 돼요. 당연히 뚫고 내려가는 건 더더욱이 말이 안 되고, 얘도 안 되고 얘도 안 되고 오로지 떠 있어야 되거든요. 그럼 떠 있어야 되니까 즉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이케이 이 y좌표, 얘의 y좌표가 영보다 커야 됩니다. 여기까지 얘 가는 거야. 갑니까? 혹은 이거 그래프를 어떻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냥 이렇게 떠 있잖아요. 여기까지 오케이? 두 번째 뭘 쓴다?
삼백
판별식이. 자, 일단 먼 처음에 어디서부터 시작한다? 뭐가 없다?
근이 없다. 교점이
아니, 어 맞아요. 뭐부터 없다?
교점이
소은아, 뭐가 없다? 이렇게 공중에 떠있으면 뭐가 없다?
근
교점이 없다고. 여기 근이 어딨어요? 교점! 이 곡선이랑 이 축이랑 교점이 있어 없어? 없어요. 소은아 대답해. 교점이 없어. 그, 그게 뭘로 바뀐다고?
근
뭐가 없다고?
근
근이 없다로 바뀌고, 근이 없으니까 뭐로 바뀌어?
D가 영.
D가 영보다 작다. 왜 웃어? 씨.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 이렇게 해서 푸셔도 돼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은 결과물이 똑같이 나옵니다. 이 꼭지점이 좌표로 풀든 판별식으로 풀든 결과물이 똑같이 나와요. 여기까지 오케이? 물론 여러분들 가면 갈수록 판별식을 이걸 보자마자 판별식을 때려박는 게 맞긴 해요. 여기까지 얘 가 안 가? 가요? 오케이. 소나 얘 가 안 가? 가요? 병민아 왜 딴 데 봐?
음.
아니야? 자, 여러분들 백십삼 번 같은 거 잘 보셔야 되거든요. 자, 백십삼 번 보시면 이 식에 나와 있어요. 여기까지 오케이? 자, 여러분들 이런 문제 어떻게 푸냐면요. 여기에 다 이름 적으세요. 자, 여러분 잘 봐. A 뭐래?
그
T년 후의 가격.
칠 년을
그쵸? 그러니까 얘는 뭐라고 해야 되냐? 지난 가격? 지난 가격이라 쓸게요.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난 가격이니까. 어. 얘가 나중 가격 혹은 중고 가격. 중고가죠? 아, 정확하게 말하면 얘가 중고가예요.
네.
중고가. 이런 거 다 쓰셔야 돼요. 여러분들 이런 문제 풀 때. 병민아! 에이 제로 뭐야?
과거가.
뭐야?
만 원.
제가 원가
새 가격.
아.
원가
저씨, 저 읽지도 않아요. 과거가는 도대체 뭔 소리예요, 씨. 아, 뭐 말이 되긴 하는데. 새 가격이죠, 새 가격. 오케이? 그 뭐라고 하죠?
원가.
원가? 신가? 신가?
신가요?
뭐라고 하지? 맨 처음에 팔 때. 정가?
어, 정가.
그래, 정가라고 하자. 여기까지 오케이? 자, 여러분들 K는 뭐래?
몰라요.
어, 아무 의미도 없어요. K는 그냥 숫자야. 여기까지 오케이? 내가 모르는 숫자일 뿐이야. 여기까지 오케이? 이런 K를 잘 보셔야 돼. 알겠죠? 아니, T는 뭐래?
T년 후.
T는 연수죠. T는 연수야, 연수. 여기까지 오케이? 오케이? 어. 자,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아, 정가라고 말고 출고가다, 출고가. 어, 뭔, 뭔 단어가 필요하나 했더니 출고가인데. 아, 뭐 영어 정도는 상식이니까 여러분들 이 정도는 쓸 수 있죠? 물론 뭐 그냥 간단하게 써도 돼요. 자, 여러분들 그리고 거기에서 문제에서 예시를 줬죠. 자, 얼마가 뭐가 얼마, 뭐가 얼마, 뭐가 얼마.
중
출고가가 이천만 원, 세가
그렇죠. 출고가 그러니까 식을 문자로 써봐. 출고가 얼마?
만.
그러니까 뭐라고 써야 돼? 에이 제로. 에이 제로가 얼마?
예조가 이천만 원.
이천만 원. 이런 문제 다 읽고 왔죠? 그 다음에 뭐가 얼마?
A가 천
네.
A가 천만 원. 그 다음 뭐가 얼마?
T가 일 일.
T가 일, 일 년이라고 했죠. 여기까지 오케이? 이걸 대입해서 식을 쓰셔야 돼요. 대입해서 식 써보자. 그러면은 야, 이거 질문 누가 했냐? 어, 어? 성훈이 말고 다른 사람 질문 없어요? 나 다른 사람도 본 거 같은데?
어, 저, 저도
저 질문이 한데 제가 말은 안 했어.
너 질문이야? 어, 그래?
제, 내가 했나?
몰라. 아이, 잘 봐봐. 그러면 도훈아, 식 불러.
천만.
어, 천만 원.
이제 이천만 곱하기 K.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k 얼마야?
음,
이분의 일.
k가 이분의 일이 나와요. 이렇게 해서 k가 이분의 일인 걸 구하고 식을 다시 씁니다. 아, 그러면 즉 얘가 a는 에이 제로 곱하기 이분의 일의 t제곱 이렇게 식이 딱 써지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가 거야? 갑니까? 자, 근데 이제 문제에서 뭘 원한대?
중고가 이백오십만 원.
중고가가 이백오십만 원보다 작아지길 바라는 거죠. 여기까지 오케이? 아, 이게 이백오십만 원보다 다운되는 연수를 구해주세요 라고 돼 있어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t는 그냥 그대로 t라 쓸게요. 아, 봐봐. 얘가 이천만 원에다가 이천만 원에다가 이분의 일에 연식 t년씩 붙을 거 아니야. 여기까지 오케이? 근데 그게 이백오십만 원보다 작아지세요 라고 돼 있죠. 여기까지 오케이? 이해가 안 가? 식 이렇게 쓰는 거야. 됐죠? 그러면은 이분의 일의 t제곱이 몇보다 작아라?
이, 이천
그러니까 그게 얼마야? 팔분의 일이죠? 얘 여러분들 이거 풀어봤을 거 아니야? 안 해봤어요?
음, 네, 이천만.
이천만 원, 이백오십만 원, 만만 없어지잖아. <laughs> 그거까지 말 안 해도 되잖아. 아, 이해 가시죠? 어. 봐봐. 그러면 얘가 이분의 일의 t제곱, 얘는 빨리 맞췄어. 뭐였어?
이에 이분의 일의 세제곱.
이분의 일의 세제곱. 그럼 이거 방향 어떻게 돼?
t는 삼보다 크거나 같다.
t는 삼보다 크다. 즉 삼 년 이상 돼야지 가격이 이백오십만 원 이하로 떨어진다는 소리예요. 뭔 소리인지 이해 가는 거야? 갑니까? 아, 감가상각 지린다. 삼 년 만에 이백오십만 원 되면 오씨.